그럼 이번에는 꼭 봐야 하는 엄선 추천작, 줄여서 엄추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아! 이거다! 오늘의 엄선 추천작 tvN 싸이코패스 다이어리입니다. 백 명 중에 한 명은 사이코패스라고 해요. 반사회적 인격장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목부터 약간 사이코패스 요게 나와가지고 조금 무섭다고 생각하실 텐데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약간 그 주인공이 호구미, 빙구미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코믹이랑 스릴러가 잘 버무려진 그런 드라마입니다. 사이코패스 다이어리는 어, 자신이 사이코패스라고 생각하는 세상 제일 호구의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런 바보가 어디 있느냐, 어떻게 빙구 바보가 자신을 사이코패스라고 생각하지? 그럴 수 있겠는데 다 또 들여다보면 구구절절한 사연이 있어요. 아주 그냥 말도 못하는 사연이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웃음과 긴장감을 동시에 선사하는 코믹 스릴러 싸이코패스 다이어리, 비티비에서 만나보시죠.
저는 미친 사람이 아니라 그냥 사이코패스, 살인자입니다.
사이코패스 연쇄 살인마가 된 호구의 이야기, tvN 싸이코패스 다이어리. 마음 약하고 소심한 호구 중에 상호구 육동식.
이거 보고서 다 해놓은 거라 그냥 마무리만 해서 결재 올리면 되는데.
나 진짜 안 돼.
나도 진짜 안 돼. 이미 저 메일로 다 보내놨어. 확인해봐. 어? 아.
회사에서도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며 남들에게 이용만 당하다가 결국 해고 위기까지 오는데요.
제약주 열풍을 주도하던 주 유성바이오메디가 신약 임상시험 중 사망자가 발생했던 사실을 숨긴 것으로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보고서 그 네가 다 쓴 걸로 하면 안 되겠냐? 어? 그 너도 알다시피 내년에 우리 둘째 나오잖아. 네, 팀장님. 예, 제가 단도리 잘해놨습니다. 아시잖아요. 육동식이 호구인 거. 별 문제 없을 겁니다. 예.
모든 게 뜻대로 되지 않는 동식은 이 험난한 세상을 떠나려고 작별의 준비를 합니다.
어? 저 차 들어올 데 없었는데? 누가 온 건가?
그런데 죽으려다가 살인 현장을 목격하게 되는 기막힌 상황이 펼쳐지는데요. 범인의 것으로 보이는 다이어리까지 줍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여기서 걸리면 진짜로 죽을 것만 같아 있는 힘을 다해 도망가죠. 하지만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일까요? 동식은 사고를 당하고 기억까지 잃게 되는데요.
근데요, 제 이름이 동식인가요?
이 일기장 동식 씨 거 같은데 차에 떨어졌었나 보더라고요.
아, 아.
유일한 희망은 다이어리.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이 다이어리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또 한 사람을 죽였다. 살인을 하며 느끼는 쾌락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다. 이천이십육 년 구월 십삼 일의 기록.
잔혹하고 끔찍한 살인일기가 적힌 다이어리를 본 동식은 자신이 사이코패스 연쇄 살인마라고 믿게 되는데요.
노수. 아니야! 내가 사이코패스.
동식 씨! 뭐, 뭐 기억났어요?
머릿속 기억은 없어도 몸은 기억하는 법.
일기에 따르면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마인 나 육동식은 매일 아침 가볍게 오 킬로미터 정도를 뛰며 하루를 시작한다.
다이어리에 적힌 대로 살아보려고 해도 쉽지는 않습니다.
아, 형님! 뭐야? 잘못을 했으면 어? 사과를 해야지. 쫄았어?
뭐지? 심장이 미친 듯이 뛴다. 진짜 겁먹은 건가?
아이, 이 새끼가 사람 말을 무시하네.
아니다. 이건 겁먹은 게 아니라 피가 끓고 있는 거다. 사이코패스 살인마의 피가.
지금.
결국 범죄 영화와 온갖 책들을 섭렵하며 살인을 공부하고
어.
시뮬레이션까지 하면서 연습에 돌입하죠.
다친 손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다. 하지만 다시 일기를 쓰기 시작해야만 한다. 새로운 살인 일기를. 널 죽여주마. 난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마니까.
동식의 타깃은 금수저 물고 태어난 인성 쓰레기 서지훈 상무.
아직 이빨을 드러내면 안 된다. 냉철하고 치밀하게.
아예, 확인.
네! 선! 육! 동! 식! 음. 서지훈, 널 죽여주마. 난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마니까.
과연 동식은 살인 얘기를 이어가게 될까요?
계획은 완벽해. 가자, 육동식.
비티비에서 확인하세요. 주인공 육동식은 웃겼다가 짠했다가 오싹했다가 여러 가지 모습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윤시윤은 이번 드라마에서 연기 변신을 제대로 했대요. 그래서 짐캐리가 아닌 윤캐리라고 아주 뭐 호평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 윤시윤 하면은 저는 그 제빵왕 김탁구 그게 생각이 나고, 저희 엄마는 드라마 끝날 때까지 탁구왕 김제빵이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제가 몇 번 정정을 했는데도 탁구왕 김제빵으로 아직까지 기억하고 계세요. 육동식이 초반에 기가 막힌 엔딩을 하나 만들어냈는데요. 요즘은 엔딩에 사람들이 막 이름 붙여주잖아요. 뭐 심쿵 엔딩, 감동 엔딩, 충격 엔딩 이런 게 있는데 사이코패스 다이어리에는 착각 엔딩이 있습니다. 자신이 사이코패스라고 믿고 막 나가는 육동식의 아찔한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사이코패스로 변한 호구 육동식의 모습 비티비로 확인하시죠.
야, 너 일부러 그랬어? 어? 야, 이 개만도 못한 호구 새끼야. 네가 나한테 한번 들이대보겠다는 거야? 뭐 어떻게 됐다는 거야? 어? 호구. 그래, 이 호구 새끼야. 야, 이 개만도 못한 호구 새끼야.
갑질하는 상사 앞에서 만년 을이었던 육동식.
어디서 엿을 먹이고.
하지만 그는 더 이상 예전의 호구가 아닙니다.
팀장님,
깜짝이야, 씨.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자신이 사이코패스 연쇄 살인마라고 철석같이 믿는 동식은 살인 다이어리에 적힌 대로 따라하기 시작하는데요.
누가 와서 이렇게 한 칸씩 문을 열어보고 사람이 있나 없나 확인을 하는데도 멀뚱히 서 있기만 했대요. 바보 같죠?
너 왜 그래? 동식아, 동, 동식 씨.
사람 좋은 얼굴은 감추고 섬뜩한 눈빛을 장착합니다.
야, 말로 해, 새끼야.
그동안 당하기만 했던 호구 육동식의 반란이 시작된 거죠.
동식아, 말로, 말로, 말로 하자. 어? 동식아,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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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난 찌질한 게 아니라 찌질한 척 했던 거다. 내 정체를 숨기기 위해. 역시 난 사이코패스였어.
육동식은 진짜 사이코패스가 되어가는 걸까요? 비티비에서 확인하세요.
자, 오늘 tv픽 신박한 호구 반전 스릴러 싸이코패스 다이어리까지 만나보셨습니다. 육동식이 지금은 막 지금 뭘 모르고 저러는데 기억이 돌아오면 어떤 일이 생길지 기대되는데요. 세 가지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다시 호구처럼 짜져서 그냥 조용하게 산다. 어, 두 번째는 알지만 계속 사이코패스인 척 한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반반 성격으로 바뀐다. 정답을 맞추시는 분께는 저희 비티비에서 제공한 소정의 칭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별건 없고요. 그냥 상상하면서 보시면 좀 더 재밌으실 거예요. 싸이코패스 다이어리 못 보신 분들은 일 회부터 정주행하시고요. 당신의 티비 프로그램을 골라드립니다. 우리 좋은 건 같이 봐요.